난초아지매.
I love you still, and you know I always will. Till the end of time, I won't change my mind.
안녕하세요. 난초아지매입니다. 오늘은 7월 5일 수요일입니다. 맹명품 4종과 무명품 6종을 준비했습니다. 산채 바구니 생강근까지 해서 10종입니다. 총 10종을 준비했고요. 뿌리 확인하고 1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자세하게 뿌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맹명품 신문입니다. 신문 4촉입니다. 4촉에 색감이 아주 좋은 신문 4촉에 생장점 뿌리 살아있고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2번은 주홍성입니다. 주홍성 맹명품 주홍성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신화 포함해서 2촉입니다. 3번은 맹명품 금란부입니다. 화려한 금란부 4촉입니다. 4촉에 지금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가 아주 좋습니다. 자마눈 2개 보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4번은 맹명품 능소화입니다. 능소화 2촉이고요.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들은 아주 좋습니다. 5번은 무명품 황산반입니다. 색감이 아주 좋고 중배가 부르고 배불떼기에 무늬가 화려하게 남아있는, 소멸되지 않고 무늬가 남는 그런 황산반입니다. 두 촉이고요. 자마 눈 있고 자마 눈 2개 있고요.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신화의 뿌리 잘 내려서 건강합니다.
6번은 입변, 후육질 입변의 서반입니다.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잎 끝에 다 남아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생장점 살아있고 자마눈 1개, 2개 보입니다. 뿌리 매우 건강합니다. 7번은 산반노코입니다. 산반노코가 이렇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산반노코입니다. 산반노코 세촉이고요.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자마눈 보입니다. 뿌리가 매우 건강합니다. 8번은 중투호입니다. 중투호 지금 두 촉에 전진 두 촉에 자마눈 1개, 2개, 자마눈으로 2개 보입니다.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매우 매우 건강합니다. 9번은 입변 두아목입니다. 두아변 입변에 전진초 자마 1개 보이고요. 뿌리 생장점 살아있고 뿌리 좋습니다. 자마눈 1개 보입니다. 10번은 산채 생강근입니다. 산채 생강근 뿌리 아주 좋습니다. 생강근 뿌리 이렇게 크게 많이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새뿌리 내려서 아주 건강합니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 확인하였습니다. 바구니, 산채 생강근 바구니까지 포함해서 총 10종입니다. 10종 다 모두 뿌리 확인하였고 잠시 후에 1번부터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은 맹명품 신문입니다. 항중투호의 신문입니다. 아주 색감이 아주 좋고 초세도 예쁩니다. 전진초 세력을 받기 시작했습니다. 전진초 이렇게 세력을 받으면서 이제 좀 잎장수도 조금 넓어지고요. 조금 잎장이 많이 넓어졌습니다. 뒤쪽에 조금 가늘지만 압축에는 이제 탄력을 받고 힘을 받으면서 이 폭도 넓어지고 초세도 예쁩니다. 신문 지금 현재 4촉입니다. 4촉에 전진 이렇게 초세도 예쁘고요. 세력을 받았고요. 4촉이면서 색감이 아주 좋습니다. 아주 황색의 색감이 굉장히 선명하게 개나리색 색감으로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서 확인하였고요. 신문 4촉입니다. 키는 12에 0.7입니다. 12에 0.7이고요. 금액은 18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4촉 12에 0.7, 금액은 18만원으로 책정하였고 여배로 상당히 화려한 그런 신문입니다. 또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 2번은 주홍성입니다. 복륜 복색화에 꽃이 화려하고 예쁘고 색감이 주홍색으로 물이 색감이 잘 들어있는 그런 복색화입니다. 주홍성은 약간 샛별을 조금 복륜 복색화의 샛별을 조금 닮았습니다. 복륜 복색화의 샛별을 좀 닮았고요. 주홍성 복색화 황색 바탕에 녹바탕에 황색이 잘 들어있는 그런 꽃이 풍만하고 화형이 둥글둥글하고 풍만한 그런 아주 예쁜 색감의 꽃을 갖고 있는 그런 주홍성입니다. 꽃사진 참고하시고 지금 작 상태는 키가 조금 크고 좀 키가 좀 큽니다. 키는 23에 0.6이네요. 23에 0.6. 그리고 신화 이렇게 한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 성장하고 있고 엄마촉 이 폭이 상당히 넓다면은 상작일 건데 이 폭이 조금 좁습니다. 키는 큰데 이 폭이 조금 좁습니다. 23에 0.6의 폭을 갖고 있는 그런 주홍성이고 육질이 조금 복륜 복색화의 샛별처럼 육질이 조금 단단하죠. 육질이 조금 두껍습니다. 두텁은 그런 육질인데요. 신화 한쪽 성장하고 있고 금액은 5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주홍성 예쁜 꽃을 한번 피워보십시오. 네, 3번은 금남부입니다. 금남부는 항복륜입니다. 항복륜의 꽃도 항복륜화입니다. 금남부 색감이 화려하고 항색으로 빛을 좀 많이 받으면 항색으로 들어오는 그런 복륜입니다. 항색의 복륜이 상당히 화려하고 색감이 돋보이는, 진청의 항색이면서 색감이 돋보이는 그런 항복륜화 금남부입니다. 금남부는 엽외품으로 화려하고 꽃도 상당히 예쁘죠. 꽃도 항색 복륜화가 피고요. 그 다음에 여배로 상당히 예뻐서 전시작품으로 출품을 매년 전시했다마다 전시작품으로 출품하는 그런 품종 중에 하나입니다. 지금 현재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금남부이고요. 그 다음에 초세가 예쁘게 또 이렇게 신화가 한촉 성장하고 있습니다. 신화가 또 이렇게 화려하게 예쁘게 성장하고 있으면서 초세가 예쁩니다. 금남부 초세도 예쁘고 무늬도 화려하고 작상태도 좋습니다. 지금 현재 금남부 4촉입니다. 그리고 자마 하나이고요. 키는 15에 1.0의 폭을 갖고 있습니다. 아주 화려한 항복륜으로 아주 무늬가 화려하게 되는 그런 품종의 금남부입니다. 금액은 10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여배와 꽃 둘 다 되는 그런 금남부입니다. 촉수도 많고 세력도 좋고 또 전시작품으로 한번 준비해 보십시오. 4번은 능소화입니다. 맹명품 능소화이고요. 능소화는 잎변이 상당히 예쁘죠. 중배가 부르고 잎변이 예쁘고 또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는 게 특징이고, 잎변이 상당히 예쁘면서 또 잎이 끝이 살짝 약간 안으로 오근 듯한, 이 끝이 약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오므리듯이 이런 형태를 갖고 있는 그런 능소화이죠. 이 변이 상당히 작지만 무늬가 화려하게 전진촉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능소화 두 촉입니다. 초세도 예쁘고 사이즈는 조금 아담한 사이즈에 사이즈는 조금 작습니다. 그렇지만 단단하고 야무지게 생겼고 무늬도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능소화 두 촉이고요. 키는 5에 0.7입니다.
작지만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진초 5에 0.7이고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능소화 종자목 하십시오. 화려한 능소화 3반 항산반화의 화려한 능소화입니다. 여배와 꽃 둘 다 되는 그런 품종이죠. 5번은 항산반입니다. 중배가 상당히 부르고 색감이 예쁜 그런 항산반입니다. 엄마 쪽에 무늬가 이렇게 잘 발현되어져 있고요. 무늬가 전 입장에 무늬가 다 잘 발현되어져 있으면서 무늬가 소멸되지 않고 무늬가 이렇게 잘 남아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중배가 부르면서 무늬가 화려하게 모촉에 잘 남아 있습니다. 무늬가 깊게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신화초 이렇게 초세도 예쁘고 무늬가 화려하게 무늬가 지금 발현되어져 성장하고 있습니다. 항산반 지금 전진신화 초세도 예쁘고요. 중배도 부르고 상당히 작도 좋습니다. 중배도 상당히 부릅니다. 그리고 네, 조금 흔들리네요. 이렇게 초세도 예쁘고 무늬가 화려하게 항색으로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항산반, 소멸되지 않고 무늬가 이렇게 남는 그런 항산반입니다. 항산반 지금 A급의 항산반 두 촉에 자마눈 두 개입니다. 키는 20에 1.0의 폭을 갖고 있습니다. 키는 20에 1.0의 폭을 갖고 있는 중배 부른 종자성이 아주 좋은 A급의 항산반입니다. A급의 항산반, 소멸되지 않고 이렇게 중배가 부르고 무늬가 잘 남아있는 그런 항산반입니다. 금액은 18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금액은 18만원으로 책정하였고요. 무늬가 다 입장마다 화려하게 잘 남아 있습니다. 금액은 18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좀 잎이 늘어지지 않고 지금 전진신화처럼 이렇게 잎이 서면서 쭉 잎이 서면서 키가 조금 짤막해진다면 상당히 좋은 종자입니다. 잎변이 넓고 무늬가 소멸되지 않는 품종이기 때문에 상당히 종자성도 좋고 잎변도 상당히 예쁩니다. 무늬도 화려하고요. 항산반이었습니다.
6번은 후육질 서반입니다. 후육질의 서반이 무늬가 엄마 쪽도 무늬가 이렇게 잘 남아 있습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소멸되지 않고 잎 끝으로 다 무늬가 전 잎장 무늬가 이렇게 잘 남아 있습니다. 반이 이렇게 남아 있고요. 그 다음에 전진시나 이렇게 무늬가 전 잎장에 화려하게 발현되어졌습니다. 지금 굉장히 화려한 색깔로 무늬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는 후육 입변 서반입니다. 육질은 상당히 까랑까랑하고 육질이 두텁고 아주 뻣뻣하고 육질이 상당히 까랑까랑합니다. 그리고 진청의 서반에 무늬를 이렇게 갖고 있으면서 소멸되지 않고 반으로 남아있는 후육질의 진청 후육질의 입변 서반입니다. 무늬도 잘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전진시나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이 개체에서는 또 꽃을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으로 보여지고요. 여배와 꽃 두 가지 다 기대할 수 있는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후육 입변 서반 두 촉의 자마 하나이고요. 키는 15에 0.7입니다. 완전 진청 후육질의 서반입니다. 금액은 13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여배와 꽃 둘 다 되는 그런 품종으로 한번 예쁜 꽃 한번 피워 보십시오. 7번에는 산반호에서 녹호로 발전되어 가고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지금 산반호에서 이렇게 보면 녹호식으로 아주 화려하게 지금 잘 발현되어져 가고 있는 그런 품종으로 녹호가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전진촉에 무늬가 화려하게 지금 잘 호로 잘 들어져 발현되어지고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엄마촉, 모촉 한 촉하고 중간촉 한 촉, 그 다음에 전진신화 무늬가 이렇게 녹호로 화려하게 잘 들어있는 그런 품종이고요. 또 이런 개체에서는 금계 산반 녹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점점 발전해 가면서 녹호로 화려하게 터질 그런 터지는 그런 개체입니다. 제가 어제 판매한 2번의 노코 산반도 이런 무늬의 패턴의 개체에서 그렇게 노코 산반으로 화려하게 발현되어져서 발전되어져 간 그런 난초입니다. 이게 전입장에 지금 전진촉의 무늬가 화려하게 노코로 계속 잘 발전해 가고 있는 그런 품종이면서 세촉의 자마 하나입니다. 그리고 키는 15에 0.7입니다. 키는 15에 0.7입니다. 금액은 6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또 금계열 3반 노코를 한번 또 쪼아볼 만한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8번은 중투호입니다. 중투호 지금 두 촉입니다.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입장에 전진 쪽에 무늬가 화려하게 지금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백색으로 지금 무늬가 백중투식으로 무늬가 터져 있습니다. 무늬가 터져 있지만 또 빛을 좀 주고 햇빛을 좀 많이 좀 받으면서 빛도 좀 받고 이렇게 하면 색감이 더 또 찐한 색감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백중투로 터져 있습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전입장에 지금 이렇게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그다음 전진촉 초세가 예쁘고요. 이렇게 쭉 전체적으로 한 바퀴 돌려보겠습니다. 초세도 예쁘고 무늬도 아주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중투호입니다. 중투호 두 촉의 자마 하나이고요. 키는 8에 0.8입니다. 8에 0.8의 폭을 갖고 있는 그런 중투호입니다. 전진촉 전입장의 무늬가 중배도 부르면서 전입장의 무늬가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금액은 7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중투호 전입장의 무늬가 중투 무늬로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중투호입니다. 또 세력을 받으면서 약간 좀 입장도 좀 계속 넓어지고 있는 그런 폭을 갖고 있습니다. 금액은 7만원입니다.
9번은 두아변 입변입니다. 두아변의 입변이고요. 육질이 두텁고 많이 오갔습니다. 이렇게 배골이 많이 오갔고 깊게 잘 배골이 오가 있는 그런 입변 두아목입니다. 그리고 육도 두텁습니다. 육도 두텁고 잎이 또 약간 꼬이네요. 꼬이는 또 이런 개체에서는 약간 반성도 보입니다. 이렇게 반성도 보이면서 또 진청이면서 반성도 살짝 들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아목입니다. 입변 두아목입니다. 잎이 두 촉 다 잎장이 잘 오갔고요. 또 잘 오은 잎장은 뒤쪽에서 보면 삼각형으로 각이 져 있죠. 그 삼각형으로 각이 져 있는 거는 이제 많이 배골이 깊다는 뜻이죠. 배골이 상당히 배골이 깊습니다. 배골이 깊고 이렇게 잘 두 촉 다 지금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잘 오가져 있는 두아변 입변이고요. 두 촉에 자마 한 개 있고 키는 10에 0.8입니다. 10에 0.8의 폭을 갖고 있는 두아변, 금액은 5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육질도 까랑까랑하고 육이 두텁고 배골이 깊은 그런 입변 두아목입니다. 예쁜 또 여배도 될 수 있고 또 두아를 기대해 볼 만한 그런 품종으로 보여집니다. 10번은 산채 서반입니다. 산채 서반이고요. 산채 생강근 이렇게 크게 잘 많이 있습니다. 생강근 많이 달고 있고요. 잎과 뿌리 상당히 건강합니다. 새뿌리 내렸고 생강근이 많이 달려 있으면서 아주 목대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약간 중배가 살짝 부른 그런 배가 부른 그런 배불떼기 형태의 서반입니다. 무늬가 화려하게 지금 서반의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습니다. 잎변도 예쁘고 초세도 예쁘고요. 무늬가 이렇게 화려하게 잘 발현되어져 있는 산채생강근 서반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매우 건강하고 무늬가 잘 발현되어져 있는 그런 산채생강근 서반입니다. 키는 한 촉에 9에 0.6입니다. 9에 0.6의 폭을 갖고 있는 그런 산채생강근 그대로 서반이고요. 금액은 8만원으로 책정하였습니다.
종자성이 아주 중배도 부르고 종자성이 좋아 보이는 그런 품종으로 산채 서반, 생강근 서반입니다. 뿌리 아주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전체 난초를 설명을 드렸습니다. 1번부터 4번까지 명명품입니다. 신문도 있고요. 복색화, 주홍성, 그 다음에 여배품으로 화려한 전시작품이 될 수 있는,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금란부 항복륜화죠. 4번은 능소화, 5번은 화려한 A급의 황산반입니다. <coughs> 이렇게 해서 1번부터 10번까지 전체 뿌리와 함께 설명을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품종 있으시면 전화나 문자를 주십시오. 7월 5일 수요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건강하십시오.